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박구덩이, 즉 수박 구덩이를 만들려고 합니다. 수박이나 박이나 이런 것들은 구덩이 만드는 게 다 비슷합니다. 거의 같게 만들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 우선 지금 구덩이를 만들어야 바로 이제 한 2주 있다가 2주나 3주 정도 있다가 바로 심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작업을 미리 해놔야 돼요. 그래서 원래 이제 구덩이 만들 때 구덩이는 2, 3주 전에 미리 만들어 놔야 됩니다. 그래 이제 가스 피해도 없으니까. 그래서 오늘은 여기 구덩이를 만들고 여기 준비를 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구덩이를 팠습니다. 자, 구덩이 보시면은 구덩이가 상당히 커요. 자, 그래서 이제 구덩이를 팠는데 구덩이 이제 전체 길이를 한번 재볼게요. 자, 구덩이 길이를 이렇게 재면은 길이는 약 90cm 정도 나옵니다. 지름이 90cm 정도 되고요. 구덩이는 이제 60cm 이상만 파면 됩니다. 60cm 이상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높이는 30cm 정도. 그래서 여기는 30cm가 좀 넘는데 30cm 정도는 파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퇴비를 같이 섞어줍니다. 그럼 구덩이를 왜 30cm 이상 키우냐면은 구덩이 여기 높이는 어차피 또 두둑을 만들면 한 10에서 20cm 또 올라가요. 그러면 한 50cm 정도 됩니다. 뿌리가 내려야 되기 때문에 이 공간을 뿌리가 쉽게 내릴 수 있도록 흙을 부드럽게 해줘야만 뿌리가 잘 내립니다. 그리고 이제 퇴비랑 섞어주면은 영양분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깊이는 최소한 30cm 정도까지는 파주는 게 좋습니다. 자, 퇴비는 이렇게 이제 10kg, 즉 반포 정도 부었습니다. 반포 정도 부어야 충분한 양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삽으로 이 퇴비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골고루 잘 섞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골고루 옆에 이제 아까 구덩이 파면서 있던 흙들이 있으니까 그거랑 해서 잘 섞어주세요. 퇴비가 많이 뭉쳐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골고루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퇴비를 골고루 섞어주고요. 자, 이렇게 이제 뚝을 만들면은 하나의 커다란 구덩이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높이가 한 10cm에서 20cm 다시 올라오기 때문에 그 높이에서 전체 이제 뿌리가 쉽게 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퇴비는 거의 안 보이죠? 거의 안 보일 정도까지 꼼꼼하게 잘 섞어주면 돼요. 그렇게 해야만이 수박을 원 없이 딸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박이나 호박 구덩이 만들어 가지고 작업하시면 돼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